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백운무라는 좀 특이하게 생긴 다육이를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주위에서 흔하게 볼 수 없는 다육인데요. 어, 일반 다육이처럼 어, 백운무는 어, 햇볕을 어, 적게 주면서 어, 어, 물도 적게 주고 어, 햇볕도 차츰차츰 적응을 시키면서 어, 이렇게 심었을 때 그런 식으로 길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린 잎이라 잎, 잎장도 얇고 여리여리하게, 여리여리하게 보이는데 어, 이게 좀 성장하고 묵은둥이가 되고 그러면은 어, 잎장도 통통해지고 어, 굉장히 예쁜 아이로 자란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잎을 만져보니까 백분이 많이 있네요. 백분이 많은 아이네요, 보니까. 어, 그리고 이제 이 잎도 뾰족뾰족하면서 어, 굉장히 톱니처럼 음, 개성이 강하고 어, 저도 백운무라는 다육이를 어, 처음 봐서 어, 예쁜 모습이어서 제가 이번에 어, 고추 모종을 사러 가게 됐는데 어, 데려오게 됐습니다. 어, 여러 가지 모종을 이제 봄이라서 심어야 하기 때문에 어, 조금 사면서 음, 자, 백운무를 데려오게 됐는데요. 굉장히 깜찍하고 이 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사랑초처럼 꼭 생겼어요. 마사를 한 삼분의 일 정도 넣습니다. 굵은 마사를 이렇게 밑에 마사 넣습니다. 이 흙을 백운무를 모둠으로 예쁜 디자인 심어 보겠습니다. 백운무가 만선초하고 좀 잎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이 이거 만손초 이건 줄 알았어요. 처음에 제가 봤, 막 처음에 봤을 때는. 그런데 이 모양을 보면은 만손초는 잎이 좀 넓고 이것도 톱니 모양이 있고, 그런데 이거는 백분이 많고 잎이 톱니 모양을 입지만은 아직 어린애라 잎이 좀 얇아요, 만손초보다. 어, 그렇지만 예, 이제 좀 대품으로 어, 잘 기르고 성장이 되면은 잎이 좀 도톰해진다고 합니다. 근데 꽃이 굉장히 사랑스러워요. 진짜 사랑초처럼 예쁜 모습을 주네요. 이렇게 계란 껍질을 좀 넣었어야 되는데 위에다 좀 하고 마사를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강아지도 많이 울고 또 위에, 위에 먼저 오신, 음, 이웃집에 계신 분이 또 애초기로 또 풀을 베는가 봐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좀 소음이 있더라도 양해해 주세요. 기계 소리 나니까 우리 꽃차가 그쪽 가서 막 울고 난리네. 이렇게 모든 물에 심어놓으니까 굉장히 예쁘죠? 아담하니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모종 사는데 옆에가 다육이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집을 갔는데 이게 눈에 쏙 들어와요. 그래서 세 개를 그냥 인형이 되려고 확 집어왔어요. 너무 이뻐서. 그래갖고 오늘 또 심게 되네요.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대품으로 예쁘게 길러서 어, 예쁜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길러서. 근데 이거는 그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겨울에 약하지 않냐 그러니까 어, 보기보다는 굉장히 이게 강하다 그러네요. 잎이. 예, 그 추위도 덜 타고 한답니다. 예, 그래서 데려오게 됐는데 예쁜 모습으로 잘 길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 백운무를 심어봤습니다.
이거는 귀한 거는 예쁘다.